안녕하세요. 교복 이학준 전도사입니다. 어, 오늘도 여러분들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늘 충만하기를 바라며 아침 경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향수로 가릴 수 없는 냄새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은데요. 어, 과연 어디 학교 학생일까요? 네, 기전중학교 학생입니다. 제가 교복을 한창 검색해서 찾는데 없어가지고요. 어, 이 장면을 가져왔습니다. 우리는 옷을 보고 그 사람의 신분을 알 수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기전중학교 학생들은 교복이라는 것을 입죠. 어, 오늘은 내가 가장 나다운 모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, 또 진짜 나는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여러분, 이 사람들의 직업은 무엇일까요? 풍기는 이미지로 한번 추리해 볼까요? 조폭같이 생긴 이 무리의 사람들의 직업은 놀랍게도 형사예요. 여러분도 잘 알, 알다시피 범죄의 도시에 나오는 형사 캐릭터인데요. 잘 모르고 본다면 충분히 이 사람들이 형사인지 조폭인지 헷갈리겠죠. 어, 우리는 사람을 판단할 때 보통 풍기는 이미지로 판단하게 되어지기 마련이에요. 이걸 문학적 표현으로 그 사람의 냄새라고 표현하고 어, 있어요. 여러분이 교복을 입으면 학생의 이미지가 풍기겠죠? 그래서 단정히 교복을 입는 게 너무 중요해요. 여러분, 교복 잘 입고 다닙시다. 어, 첫인상이 결정되는 시간이 삼 초에서 육 초 사이라고 합니다. 각자 주장하는 시간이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사람의 인상을 결정하는 것은 아주 짧다는 거예요. 어, 하지만 우리는 그 사람의 첫인상이 진짜 모습이라고 할 수 없겠죠. 계속 오랜 시간 지나다 보면 매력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거든요. 어, 이 말은 우리의 진짜 모습은 어떤 외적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어, 향수의 쓰임은 우리의 냄새를 가리기 위해 쓰이는 하나의 도구거든요. 좋은 냄새를 풍기면서 본래 나의 사람 냄새를 가리는 거예요. 어, 이렇게 우리는 늘 외적인 모습을 꾸미려고 많이 노력해요. 본래 그 사람의 모습을 알 수 있는 것은 사실 내 안에 있는 것이 드러날 때 알 수 있는 것이거든요. 어, 여기 루이비통 쇼핑백이 있습니다. 이 안에 과연 진짜 명품이 들어있을까요? 이 물음에 여러분들의 답변은 아마 제가 풍기는 냄새, 제가 풍기는 이미지에 영향을 많이 받겠죠? 제가 진중한 이미지라면 진짜 명품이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하겠고, 아니면 약간 장난을 잘 치는 이미지라면 다른 어떤 재미있는 무언가가 들어있겠다 생각하겠죠? 어, 만약에, 어, 이 루이비통 가방 안에 똥이 있다면 그것은 그냥 똥이 들은 백이 되는 거예요. 그 누구도 이 가방을 보고 기분 좋게 들고 다니지는 못하겠죠? 어, 우리의 진짜 모습은, 어, 우리의 진짜 모습은 결국 우리 내면에 있는 거예요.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것은 무엇일까?
어, 그 정답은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. 여러분은 머리를 꾸미며 금붙이를 달거나 옷을 차려입거나 하여 거치장을 하지 말고 썩지 않는 온유하고 정숙한 마음으로 속사람을 단장하도록 하십시오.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값진 것입니다. 어, 이 말은, 어, 겉모습을 꾸미지 말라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겉모습보다 속사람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인데요. 그 내면은 바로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에요. 어떤 단어를 사용하고 어떤 말을 사용하는지가 곧 여러분들의 모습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주 사소하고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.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과 말들이 진짜 자신의 모습일 수 있어요. 어, 저는 우리 사랑하는 기전중학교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향기가 내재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믿어요. 어, 오늘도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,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아름답기를 소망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친구들에게 그리고 선생님들에게 기쁨을 누리게 하고 행복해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도전하고 그렇게 되기를 소망해요.